스위트홈에 이어 오징어 게임까지 한국 콘텐츠가 전 세계적인 반응을 얻어내고 있죠. 해외 시청자들을 사로잡은 비결이 무엇인지.
우리는 지금 미디어 홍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. 대미디어 시대가 열리면서 많은 학생들이 미디어과에 진학하였습니다. 이들은 어떤 꿈을 꾸며 왔을까요?
어, 고등학교 때 그냥 진로 시간 같은 때 학과 찾는 걸로 좀 보는데 이제 미디어 콘텐츠라고 딱 있길래 그냥 뭐 영상 촬영하거나 편집하거나 그런 데구나 하고 그냥 하게 됐어요. 그 막 학교에서 동아리 할 때도 영상 찍으면 친구들하고 가끔 편집해서 그 내기도 했었고 고등학교 때는 없었던 것 같은데 이제 올라오면서 좀 컨텐츠 제작이나 그런 데도 좀 관심이 생기더라고요.
저는 애초에 학과를 다 미디어 학과로 적어서 직업 광고 쪽으로 가고 싶어요. 긴 영상이 자신이 없어가지고. <laughs>
그냥 처음부터 관심이 있어가지고 이 분야에 찾아보다가 그런 가장 잘 맞는 부분이 어느 과가 있나 그래서 했는데 네, 여기 미콤과가 있어가지고 들어오게 됐어요. 네, 고등학교 때 유튜브 좀 찍고 지금은 좀 닫아놨는데 꽤 왕성하게 활동한.
이제 저희 과가 사라져서 어디로 갈까 많이 고민하다가 친구가 이제 미디어 콘텐츠에 전과를 먼저 했는데 여기 사람이 좋다, 재밌다 이래가지고 이제 바로 왔습니다. 근데 친구가 추천 안 했어도 여기 오긴 했을 것 같아요. 그냥 애초에 미디어 콘텐츠 어떠냐고 제가 먼저 물어본 거라서 방송 계열 이쪽에서 열심히 다큐 찍고 싶습니다.
원래 대학교 결정할 때 미디어과랑 언어과랑 고민하다가 언어 계열로 갔는데
코로나 터지고 하다 보니까 러시아도 못 가게 됐고 그냥 관심이 점점 떨어져가지고.
아쉬움이 좀 있어서 그리고 하고 싶은 것도 있었고 해서 전과하게 됐어요. 저는 기획이요. 약간 좀 활발하고 막 이런 걸 좋아해서 저는 외주 쪽으로 해가지고 들어가려고 예능 쪽으로 기획하고 싶어요.
공고 나와가지고 특성화고 전형으로밖에 대학을 못 가서 일단 공고 쪽으로 간 다음에 이제 전과하는 그런 그림으로 생각했어서 이제 고3 때 진로를 생각하면서 이제 뭘 해야 되지? 이제 이렇게 하다가 원래 좋아하는 걸 보고 시작하잖아요. 이제 제가 축구장에 갔는데 축구장에 이제 기자석이 따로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기자가 되면은 축구를 공짜로 볼 수 있겠구나라는 단순한 생각으로.
저는 옛날부터 방송국에서 일을 하고 싶었고 일단 PD가 꿈이었어가지고 PD를 하면은 미디어를 공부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미디어과를 왔습니다.
대본 쓰고 이런 거는 네, 사실 뭐 도움이 된다기보다는 1인 미디어는 제가 또 하고자 하는 거 게임이나 약간 이런 노는 영상 위주다 보니까 근데 이것저것 다 배우면 저는 좋으니까요. <laughs> 근데 확실하게 정하긴 했는데 근데 또 저 확실하게 정했는데 또 요즘에 그런 인터넷 방송이라던가 1인 미디어라던가 이런 걸 하려면은 그쪽 문화에 대해서 약간 인터넷만의 문화가 또 있잖아요. 방송 계열에 그냥 그런 게 있었는데 요즘에는 또 약간 흥미를 잃어서 <laughs> 나중에 게임 방송이건 뭐건 이렇게 열심히 해보겠다고 딱 했는데 그 막상 그 인방, 흔히 인방이라고 하잖아요. 인방을 또 안 보니까 너무 뒤처져 있는 건 아닐까 그런 걱정거리 있어요.
뭐 들은 거랑 완전 똑같아서 만족은 하는데 약간 힘든 그런 느낌. 밤새서 편집하는 거. 그냥 편집하는 거 말고 밤새서 편집하는 거. 그게 제일 힘들어요. 3일까지 밤샜어요. 3일째 죽었어요. 완성된 거 완전 망하고 비 맞고.
그리고 친구들 중에서도 했던 친구들도 있고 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어가지고 힘들어 하더라고요. 막 맨날 밤새고 뭐 집도 늦게 들어가고.
이상적이고 단순한 면만 보고 들어왔다가 이제 현실적인 면까지 봐야 되니까 막상 꿈을 꾸게 되면서 이제 뭔가 이뤄야 될 것들, 이제 그런 것들을 찾아보고 알아보고 해야 되는 게 조금 넘어야 될 산이죠. <laughs>
실전은 생각보다 더 힘들고 쉬는 날도 없고 건강도 많이 해치고.
생각했던 PD랑은 좀 달라가지고 좀 멋있는 일만 할 줄 알았는데 현장에서랑 편집하는 거 보면은 진짜 편집실에 갇혀서 편집만 하는 거고 그래가지고 좀 힘들고.
사실 워낙 많이 배우잖아요. 이것저것 이 학과 오면서 미디어 콘텐츠 학과다 이러니까 갈 수 있는데 뭐 홍보로도 갈 수도 있다 그러고 방송 쪽으로도 갈 수 있다 그러고 오히려 정해지지 않아서 더 고민인 것 같긴 해요.
근데 사실 정확한 취업 계획은 아직 없어요. 졸업이 우선이에요.
저도 뭐 일단은 듣기만 했으니까 저도 일단 해보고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.
진짜 딱 배워보고 싶은 건 그냥 내가 딱 말 그대로 콘텐츠 같은 거를 만들어서 촬영해보고 싶은 거? 딱 그거 하나만 있는 것 같아요.
들어온 이상 이제 굳이 기자를 해야지 막 하면서 막 그러는 것보다는 일단 이 과에 이제 있는 커리큘럼을 배우면서 저희가 이제 또 다른 적성을 찾을 수도 있는 거고, 솔직히 아직 잘 모르겠어요. 근데 하고 싶은 거 하는 거라서 아침에 일어나면 이제 해외 축구 좋아하니까 이제 <laughs> 스포츠 네이버 스포츠 들어가서 기사 보고 이런 걸 좋아해서 제가 좋아하는 거를 보고 이제 글을 쓰고 기사를 내고 싶어요.
완전 궁극적으로는 그냥 1인 미디어긴 한데, 예, 만약에 진짜 여건이 안 된다, 혼자 영상 만들고 기획하고 촬영하고 이런 게 안 된다 싶으면은, 무리가 있다 싶으면은 편집 쪽을 더 집중적으로 공부를 해서, 예, 완전히 편집만 하는 걸로 하려고 생각 중인데, 일단은 1인 미디어, 예, 그게 목표입니다.
약간 힐링할 수 있는 다큐, 약간 자연이나 막 방방곡곡 여행하는 그런, 일단 오래 걸리니까 힘들 것 같긴 한데 그만큼 약간 힐링하면서 찍을 수 있다는 그런 생각도 들어요. 그냥 제가 힐링 스스로 하면서 찍을 수 있다?
PD를 준비하거나 작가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정말 각오를 하고 열심히 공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미디어요? 알려야 될 것을 알리는 거예요. 그냥 요즘 사회가 그렇잖아요. 알려야 될 것을 알리지 못해서 많이 소외되고 피해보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런 것을 이제 미디어가 해야 될 역할이라고 생각해요. 알려야 될 것을 알아야 될 사람들한테 알리는 게.
정보를 전달해주는 매체죠. 근데 그게 뭐 핸드폰이 될 수도 있고 TV가 될 수도 있고 딱 하나 이거야 라고 뭔가 말씀드리기 어려운 것 같아요.
그리고 원하는 목적이든 뭔가 정보가 다 들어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모든 사람들에게 말하고 싶은 걸 가장 잘 전달할 수 있는 수단? 그게 미디어라고 생각을 합니다.
미디어는 트렌드라고 생각합니다. 뭔가 미디어를 통해서 요즘 학생들의 언어나 유행하는 것들을 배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때는 재밌고 즐겁고 행복한데 막상 만들 땐 너무 힘든 그런 게 미디어 아닐까요?
재밌잖아요. 그러고 이렇게 보여주면 사람들이 재밌어하고 잘했다 이러면 되게 보람찬 것 같아요.
근데 뭔가 자기가 편집한 게 방송에 나오면은 그것만큼 만족도가 진짜 제일, 그게 제일 큰 만족도인 것 같아요. 열심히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한 번쯤.
화이팅!
어.
감사합니다.
하나, 둘, 셋.
될 수 있단 걸 눈으로 본 순간 믿어보기로 했지. 맘먹은 대로 생각한 대로 할 수 있단 걸 알게 된 순간 고개를 끄덕였지.